전국 어디에서나 국민 누구나 무한한 햇빛과 바람으로 재생에너지를 생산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기반의 지능형 전력망, 곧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해야 합니다. 에너지 고속도로는 대공황 시대의 후버댐처럼 침체된 경제를 살리고 부족한 일자리를 만들고 새로운 산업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. 소멸해가는 농어촌에 바람농사, 햇볕 농사꾼이 되돌아오게 할 것입니다. 지방이 살고 전국이 균형발전 기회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.
논둑길, 밭둑길, 버려진 밭, 산등성이에 태양광 발전을 해서 아무 때나 필요한 만큼 쓰고 팔 수 있다면 다시 바람 농사를 짓는 사람, 햇볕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돌아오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햇볕 연금, 바람 연금으로 사람들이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 열리면 우리 모두가 걱정하는 국토 균형 발전, 인구 소멸 다 해결할 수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에너지 고속도로, 즉 지능형 송배전망을 곳곳에 깔아서 누구나 아무 데서나 태양광 발전, 풍력 발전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지금 당장 열 수 있습니다. 마음만 먹으면 말입니다.
먹고 살기 어려워서 기초생활수급자 돼가면서 도시에서 버틸 이유가 없습니다. 저 산골, 저 깊은 해안가에서 태양광, 바람으로 에너지를 생산해서 마음대로 팔 수 있게, 생산할 수 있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게 바로 국가가 할 일 아닙니까, 여러분?
시골에서, 어촌에서, 산촌에서 빈 땅에 아무데나 전기농사 지어서 아무 때나 팔 수 있지 않습니까? 농사 지어서 햇빛 바람 농사 지어서 먹고 살 수 있게 해주면 바람 농사꾼, 햇빛 농사꾼들이 그 인구 소멸 위험 지역마다 늘어나 넘칠 것 아닙니까? 바람 농사, 햇빛 농사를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이 충남의 곳곳에 인구가 소멸돼서 사라질 시군들이 이제 바람 농사꾼, 햇볕 농사꾼으로 득실거릴 겁니다.
뭐 균형 발전 고민할 게 아니라 실천하면 됩니다. 지금이 바로 에너지 고속도로에 투자해서 재생에너지를 전국 어디서나 생산해서 팔 수 있게 만드는 능력, 그게 바로 정치가 할 일이고 그게 바로 정부가 할 일 아닙니까?